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스크래치 해볼 겁니다. 마크 해볼까요? 아니다. 왜 열어? 아, 이거를 해볼게요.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쨌든 의지 히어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히어로로 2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잉? 나오는 건 그냥 폭탄만 나와요. 죽질 않습니다. 부적이에요. 이렇게 있다고 뜹니다. 공주를 구하자. 할거네. 개어렵네. 이사기. 이게 다 어렵지 않아. 이거 뭔 난리야. 재미없네요. 딴따란. 여기서 응? 저 선생님 몰래 춤추기? 이유와?
어? 뭐야 이거. 시작한다. 영어 스페이스 키죠. 그런데 선생님이 춤추면 선생님이 FF를 만들어 버립니다. 형 게이지가 다 떨어지면 심심해서 죽고요. 그럼 재밌게 하세요. <laughs> 아. <laughs> 너무 어려운데? <laughs> 우와이씨. 300. 오, 이 정도면 잘하시는군요. 빰! 빰. You what?
왜?
봐봐 이거. 빵. 아이. <laughs> 선생님 몰래 춤추기. 유튜브 찍고 있어. 딴, 딴. 아. 딴. Oh my God!
제가 해볼게요, 저가.
잠시만요.
재밌을 것 같은.
스페이스 하면 됩니다.
네.
오.
어?
처음에 하면 안 됩니다.
흥게
<laughs>
선생님이 뒤 보면은 바로 꺼야 돼요. 끝!
아! 아쉽네. 전 160. 좀 더. <laughs> 아.
다시. 형,
아.
준민님, 흥 게이지 끝나면은 죽습니다.
아. 다행. 5,000점 어떻게 가? 어?
타이밍 신의 그 자체입니다. 5,000점.
엥?
탁탁탁탁탁탁탁탁탁.
아.
응? 아니에요. 플러스 누른 다음에 스크래치 치면은 되는데.
아! 나 멈췄네.
아쉽습니다.
오, 이 정도면 잘하시네요. 아.
저 이제 이거 아니 의자에 때려치고 그냥 의자 때려치고 좀.
잠깐만요.
이거 뭐냐면요, 여러분들.
어? 음? 이제
준민님 얼굴이 너무 크십니다.
아, 여기에 있던 거 하는 거예요.
네.
여기선 저희가 마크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선.
네.
여기. 자, 들어갔고요. 이제
준민님 얼굴이
아유, 괜찮아요. 여기서는 브롤 한번 쳐볼까?
잘 아니 얼굴이 지금 이거 딱 좋아요. 아, 얼굴 크게 나옵니다 지금.
어?
예?
어!
브롤을 한번 쳐볼게요.
이거 있긴 해요. 있긴 한데 응? 뭐 신기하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예전, 뭐 진짜 예전 셸리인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예, 준민님 얼굴 큽니다.
왜 이렇게 했는지 펜포. 저 브롤러 다 있었어요. 다 얻었어요. 믹스 레틱 펩 MGB 믹스 추가요. 저 브롤러 많이 있어요. 저 크로버어요. 양이야 이거야. 이거 상자 까는 건가?
소리 좀 키워주실래요? 트로피. 음? 가지.
아, 골드.
떨어져야지.
와, 니타!
니타! 잠시만요. 어머님이 왔거든요, 지금.
네?
코트.
진짜 왔네?
불. 브롤러가. 잠시만요. 으아! 인사 좀 하고 올게요.
자, 저가 이번에는 플레이!
자, 진미님 일로 오세요.
플레이. 니타.
니타럼.
젤리로 플레이.
에? 응?
어?
왔어요.
이거 브롤러 나오나요? 근데 이거?
몰라요.
처음 보는 건가요?
브롤로 나오네요. 제시 나왔습니다.
트로피에서 얻는 거지 이건. 대형 상자입니다. 브롤토크 같은.
제시, 불, 제시. 일반 상자, 불, 콜트, 버그판이라고 했는데 플레이가 안 되네요.
제시.
자, 브로! 제가 좋아하는 브롤러입니다. 브록입니다.
나가서 일단 상점. 저희 메가 상자일 겁니다.
엄청나지? 전설이 나올까요? 근데 지금 뭐지?
오!
어?
와, 포코!
우와, 포코, 브록. 지금 보석이 슬슬 녹고 있어요.
트로피 벌써 저거고.
브롤러가 지금 <clears throat> 많습니다.
가젯이 있을까요?
그러게요.
없을 것 같은데. 아,
플레이가 왜 안 될까요, 근데?
난 몇이지? 트로피 올리네? 해보고 싶어. 이거 빨리 좀 안 터치되냐? 저 포코밖에 못 받았어요. 나 전설 샌디하고 그것도 보고 왔는데.
다이노다.
아, 지금은 나 계속 이러고 있는데 상자 까는 게 너무 길어. 이거 계속 늘어나.
고.
탭하세요, 탭하세요.
좀 빨리 좀 때려. 스타파워 있을까?
메가상.
어?
리코!
또 나오진 않겠지? 진짜 힘드네요.
네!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저희가 지금 빙수 먹고 있어서 그럼 저희는 좀 이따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쭈미구미구미구미.
안녕.